맛있습니다. 교회를 갔다 와서 가족하고 전구지 부침개를 먹으려고 영양소 많은 오 요기된 계란 먹습니다. 우시와 잘한 대박입니다. 청계, 청계 계란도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귀한 청계가 계란을 좀 더 넣었어요. 세상에 싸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세 명이 먹을 수 있는 하나씩입니다. 청계알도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냥 계란 하나씩. 영양. 교회를 갔다 와서 점심상을 이렇게 차렸습니다. 준이가 서울에서 와서 맛있는 뚝딱 한 십 분 만에 이렇게 골고루 차렸네요. 참, 부침개, 전구지 부침개에다 계란 던지고 감자, 양파, 고추, 고추볶음, 애기배추 겉절이, 음, 잡곡밥을 했고요. 지금 점심을 이제 맛있게 먹어볼 겁니다. 하나님 은혜, 오늘도 은혜를 받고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하나님 감사해요.